무조건 트리마제 상가는 비싸다. 그러면 뭐 지금까지 20개 넘게 샀던 저희 손님들은 바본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고도 본인들이 인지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비싸게 주고 샀다고 하면 입이 대빨 나왔겠죠. 근데 샀던 분들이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삐끼를 쳐주려고 하고 샀던 분들 중에서 파리를 하고 이디야 이디야를 하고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제가 막 하라고 해서가 아니라 그분들이 이 상가가 너무 좋다고 느끼고 돈 냄새를 맡았기 때문에 본인들 자의로 의해서 파리도 하고 이디야도 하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디야가 5월 25일 신미 생일날 오픈을 하잖아요. 그때 제가 뭐 탑차도 준비하고 지금 이벤트를 삐에로랑 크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이디야 점주님이 실은 어떤 스토리를 이렇게 하게 됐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실은 이분은 상가 투자, 아파트 상가 투자는 처음이시고 실은 큰 거 건물도 갖고 계시고 이제 부모님도 또 이제 그 부자이시고 하여튼 그러는데 부모님을 본인이 꼬셔가지고 상가를 하나 살 거를 레버리지를 이용을 해서 그때는 4%대 금리였어요. 그것도 싸다고 생각을 해서 세 개를, 그러니까 하나를 살 거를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지금 세 개를 샀고, 그러고 나서 제가 파리를 뺀 거를 보고 저한테 누나 누나 부르거든요. 누나 장사 안 해봤는데 뭔가 여기 상가에 임차 독점이라고 하니까 어떤 걸 넣으면 좋겠냐고 해서 제가 첫 번째로 당연히 커피숍, 이것도 그거 할 때 두 달이 걸리긴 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본인이 고집으로 뭐 저가 커피를 원했던 것도 있고 그 컨설팅을 제가 이디야까지 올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고, 그리고 임차 독점이니까 이왕이면 오래 할 거 한 칸 하지 말고 두 칸 하게끔 하는 그 지금 설득하는 게 두 달이 걸렸어요. 근데 이디야 점주님이 지금 이제 오픈 준비를 계속 같이 매일매일 저희 사무실 와서 의논하고 하는데 혼자 만약에 장사를 하려고 했으면 굉장히 두렵고 무서웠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지금 또 이디야를 한다고 하니까 그거에 관해서도 제가 스트레스 받지 않게 제가 공부를 해가지고도 지금 알려드리고 이렇게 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디야 점주님 같은 경우는 실은 저희 사무실 매일 오는 게 정보가 빠르고 손님들이 어쨌든 간에 저한테 상담을 받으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신민이 손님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돌아가는 지금 분위기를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디야 점주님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제 내일이나 뭐 이번 주에 올리겠지만 상가를 또 하나 더 살 지금 분위기거든요. 그거 나중에 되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샀던 분들 조언을 꼭 들으셔야 되고 주변에 문의하지 마시고 정보가 없는 사람, 그리고 뭐 아무것도 해보지 않는 사람한테 나 트리마제 상가 사는 거 어때? 아, 비싸잖아. 헛소문 듣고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뭐든지 돈을 줘서라도 전문가한테 의논하고 판단하셔야 돼요.